안녕하세요. 맨날 수리합니다. 먼저 단톡방이나 갠톡방에서 위쪽에 세 개의 줄을 클릭하고 맨 밑에 설정, 현재 채팅방 입력창을 잠급니다. 그러면 채팅이 바로 안되고 오른쪽에 노란색 잠금을 풀어야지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에 안 들어가고 내용만 몰래 보고 싶다면 메뉴를 쓸어내려서 비행기 모드를 켜세요. 이때 와이파이와 데이터는 꺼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채팅 내용을 보고 빠져나온 다음에 다시 비행기 모드를 꺼주시면 됩니다. 이게 귀찮으면 그냥 오른쪽에 세 개의 점을 누른 다음에 서랍을 누르고 사진 동영상, 여기서 해당 방에 들어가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몰래 볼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삭제한 메시지도 몰래 볼 수 있는데 그냥 이런 어플을 하나 설치해서 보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알림을 꺼놔서 소리를 못 듣는다면 골뱅이 친구 프로필을 눌러서 강제로 소리가 나게 멘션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멘션 당하는 게 싫다면 오른쪽에 설정을 눌러서 전체 설정, 알림, 맨 밑에 멘션 알림, 여기서 원하는 걸 끄시면 되겠습니다. 대화창을 캡처할 때는 왼쪽에 플러스, 캡처, 말풍선을 선택해서 이렇게 캡처하면 편합니다. 다운, 그리고 옵션을 클릭해서 프로필을 모자이크 처리하거나 카카오 캐릭터, 배경도 기본 배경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친구들하고 술 먹고 엑셀로 계산하지 말고 플러스, 송금, 정산하기, n분의 일 정산하기, 총 금액을 입력하고 확인, 요청 누르면 깔끔하게 N빵이 요청됩니다. 이렇게 누가 냈는지 안 냈는지도 보기 좋죠. 단톡 초대가 귀찮다면 위쪽에 세 개의 줄, 오른쪽에 설정, 맨 밑에 초대 거부 및 나가기를 눌러도 되지만 다시 푸는 방법이 없어 단톡방을 다시 만들어야 되니까 신중하게 하세요. 사진 영상을 보낼 때 플러스, 앨범, 세 개의 점을 클릭한 다음 화질이 중요하면 사진은 원본, 동영상은 고화질로, 용량을 줄이고 싶다면 저용량의 일반 화질로 하시면 됩니다. 확인. 아예 기본 설정으로 하고 싶다면 메인 화면에 설정을 누른 다음 전체 설정, 채팅, 사진 화질을 설정하고 동영상 화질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오픈 채팅방이 많은 분들은 다시 설정을 눌러서 전체 설정, 실험실, 오픈 채팅 목록 분리를 눌러보시면 채팅방이 이렇게 두 개의 탭으로 나타납니다. 보너스로 카톡에 재밌는 기능이 많은데 오른쪽에 샵을 눌러서 텍스트콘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칠 수도 있고 생활명언, 어록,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벌칙이나 역할을 분담할 수도 있습니다. 돌림판, 제비뽑기 이런 거 한 번씩 써먹으시면 재밌습니다. 하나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